국가보훈처의 선명한 목소리로 들려드립니다. 보훈처의 이야기와 뉴스를 담은 보이스 시즌2 오늘 그 네 번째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김정근입니다. 자, 오늘은요, 좀 속 시원하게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눠볼까 하는데요. 행정이라는 단어는 조금 딱딱합니다. 하지만 적극이란 단어가 붙으면 좀 달라질 수 있다는데요. 오늘 적극 행정을 주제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그 전에 적극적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나눠주실 두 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국가보훈처 혁신행정 담당관실의 김남영 서기관님 함께해 주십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리고 시민패널 김진주 님도 나와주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주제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적극 행정입니다. 사실 행정이란 단어는 뭐 일반 우리 시민들이 느끼기에는 좀 딱딱하고 어렵고 지루한데 적극 행정이 정말 좀 다른가요?
네, 그 적극행정이란 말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많을 텐데요. 저는 적극행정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공무원이 더 움직여서 국민의 수고로움을 덜어주는 행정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네. 들으니까 일단 뭐 기분 좋아지고 굉장히 좋은 말이네요.
예, 말 그대로입니다.
네.
적극행정이라고 하는 것은 국민의 입장에서 불편은 해소하고 편익은 증진시키는 행정입니다. 불합리한 규제는 개선하고 법령을 적극적, 탄력적으로 해석해서 적극적으로 민원을 처리하고 국민의 편익을 증진하는 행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뭐 말씀은 이렇게 해주셨는데 사실 뭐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행정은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건 아닌가요?
물론 국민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법령을 근간으로 하는 그 행정을 처리하는 공직사회에서는 일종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그 혁신적인 변화입니다. 5천만 국민 각자에 맞는 현실 여건에 맞는 행정을 처리한다는 것은 사실상 어려운 일입니다. 그리고 법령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고 또 공통적으로 적용돼야 할 사항으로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법령이라는 건 좀 더 엄격하고 굉장히 공정하게 적용을 해야 되잖아요. 타협의 여지가 좀 없을 것 같거든요.
물론 맞습니다만은 적극행정을 통해서 최대한 현실에 맞게 그 규정을 탄력적으로 적용해서 국민의 불편을 최소화하자는 데 그 취지가 있습니다.
네. 이게 언제부터 도입된 건가요?
예, 작년 2월에 그 대통령께서 장관 책임하에 적극행정은 적극적으로 독려하고 소극행정은 문책한다는 점을 분명히 하도록 지시를 하셨습니다.
네.
그 한 달 후에 적극행정을 제도화하는 추진 방안이 마련되었는데요.
네.
적극행정지원위원회를 신설하고 또 사전 컨설팅 제도를 지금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 전에 그 총리께서 이런 말씀하셨잖아요. 일하다가 이제 접시를 깨는 거는 그거는 뭐 용납할 수 있다. 그런데 접시를 사용하지 않아서 접시에 먼지가 끼는 거 이거 용납할 수 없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적극 행정을 좀 알아듣기 쉽게 표현한 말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아니 그럼 반대로 소극 행정은 그럼 어떤 건가요? 소극 행정.
네, 소극 행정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공무원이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하지 않거나 또는 근무 태만으로 인해서 국민의 어떤 권익을 침해하거나 또는 국가의 재정상 손실을 발생하게 하는 행위를 말할 수 있습니다.
소극 행정. 근데 요번에는 코로나19에서 우리 공무원들이 진짜 적극적으로 행동한 것 같지 않아요?
네, 이번에 뉴스를 보면서 굉장히 모범적이고 멋진 방역 사례를 보여줬다고 느꼈습니다.
네. 대통령도 얼마 전에 뭐 그런 얘기 하셨잖아요. 전례가 있다 없다 그걸 따지지 말고 가능한 방법으로 최선을 다해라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이것도 이제 적극적인 행정을 주문한 거죠.
네, 맞습니다. 우리가 코로나19를 겪으면서 코로나 진단 키트라고 있잖아요. 그것을 7일 만에 또 승인을 해줬고, 또 드라이브 스루라는 승차 진료와 같은 혁신적인 검사 방식을 또 도입했었고, 또 병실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생활치료센터를 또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예. 네네.
그리고 또 공적 마스크 오부제도 도입하고,
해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게
맞아요.
이런 모든 것이 어떻게 보면은 적극 행정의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앱과 관련된 것인데요. 앱이 만약에 그런 것을 다
그러니까 코로나19의 적극적인 대처가 바로 이 적극 행정의 아주 아름다운 결과물이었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럼 보훈처에서 적극 행정을 통해서 이루어낸 것들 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저희 보훈처에서도 이제 보훈가족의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고자 적극행정을 적극적으로 추진을 했습니다.
네.
그 첫 번째 사례를 말씀드리면은 코로나19 이제 위기 상황에서 불합리한 규제를 개선해서 보훈가족의 진료권을 보장한 사례가 있습니다.
아, 보훈 가족의 진료권이요?
예, 예. 코로나19 위기 경보가 심각 단계로 올라가면서 감염병 특별관리 지역으로 선포가 됐었거든요. 그러면서 국가유공자들이 이용하는 그 위탁병원이 감염병 전담병원으로 지정되면서 보훈가족들이 그 병원을 이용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그러면 통상 새로운 위탁병원을 다시 선정해서 그분들이 이렇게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그 기간이 2개월 내지 3개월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럼 너무 긴 시간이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들은 이러한 그 기간을 과감히 단축시켜서 바로 보훈가족들이 거주지 인근에 있는 일반 병원을 위탁병원처럼 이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선제적으로 조치를 취했습니다.
예. 그럼 이 외에 또 규정을 좀 탄력적으로 해석해서 적용하는 경우가 또 많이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적극행정에서 규정을 탄력적으로 이렇게 적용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그 대부 지원을 해줄 때 재해복구비라든지 긴급자금 같은 경우에는 그 천재지변 등으로 인해서 피해를 받았을 경우 해줍니다.
네.
그런데 이 부분을 코로나19로 피해를 보신 보훈가족에게도 확대 적용해서 그런 분들도 같이 대부를 받을 수 있도록 확대 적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코로나19도 국가 재난으로 인정을 해주는 거죠.
그렇습니다. 천재지변에 준해서 이렇게 받을 수 있도록.
예. 예. 이런 좀 적극적이고 창의적인 해석이 아마 코로나19로 힘들어하는 많은 분들에게 정말 유례없는 그런 행정적인 지원이 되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저희가 처음에 우리 행정 얘기할 때는 되게 딱딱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적극 행정 얘기하시고 지금 막 굉장히 지금 자랑스럽게 여러 가지를 말씀하시는 걸 보니까 저희도 굉장히 든든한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렇게 자랑 계속 해주시는 김에 아, 이건 진짜 창의적으로 보훈처가 참 잘했다 싶은 거 또 한 가지 좀 소개를 해주신다면요.
그러면 이번 5월 달에 저희들이 6.25 참전국 아시죠?
예.
22개 6.25 참전국이 있는데 100만 장의 마스크를 유엔 참전국 참전용사에게 지원하는 프로젝트였습니다.
네.
6.25 전쟁 70주년 사업추진위원회가 주체가 돼서 이렇게 진행했었고요. 50만 장은 유엔 참전용사가 가장 많은 미국에 보내졌었고요. 에티오피아와 태국 등 나머지 국가에 대해서도 50만 장을 배분했습니다. 70년 전 받은 은혜에 대해서 대한민국 정부 차원의 보답이라는 그런 취지가 있고요. 국방부와 외교부, 조달청, 식약처, 산업통상자원부 등 관계기관의 협조가 있었습니다.
네. 저는 그 기사를 접했을 때, 아, 진짜 대한민국의 위상이 많이 달라졌구나. 그리고 정말 좀 자랑스러웠거든요. 70년이라는 긴 시간이 지나긴 했습니다만은 예전에 우리가 좀 지원을 받았던 입장에서 우리가 이제 힘들어? 그러면은 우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고 지원의 손길을 내민 거잖아요. 정말 뿌듯함을 느꼈는데 사실 진주 씨 같은 경우에는 6.25가 너무 먼 과거의 일 아닌가요?
아, 네. 저는 교과서에서 배우고 또 전쟁의 여파를 직접 경험한 세대는 아니지만 그래도 유엔 참전용사분들께 굉장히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코로나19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계신 참전용사분들께 마스크를 전달하는 일은 정말 잘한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이른바 비대면 서비스라고 언택트 서비스 들어보셨는가요?
그럼 요즘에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또 키워드로 많이들 이야기하더라고요.
예. 네, 크게 두 가지 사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전현충원의 유족 참배가 이제 어려운 경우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갈 수가 없는 경우가 많잖아요.
예.
그럴 경우에 저희들이 묘소를 정화하고 또 진혼곡을 연주해 가지고 그런 부분을 사진과 함께 음악으로 해서 이렇게 서비스해 주는 것이 있습니다.
예, 예.
또 한 가지는 보훈 요양원이라고 있습니다.
예.
요양원도 어떻게 보면 면회가 이제 제한되어 있는데 유리창을 이용해서 환자하고 가족이 서로 만날 수 있게끔 안심면회 서비스라는 것을 운영을 했어요. 그래서 5월 달에 그것을 운영을 해가지고 상당히 어떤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좋은 사례로 이렇게 보도가 된 적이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적극 행정이라는 게 이 보훈처 직원분들이 보훈 가족들에게 뭐가 더 필요할까, 어떤 게 불편할까를 먼저 고민하고 다가가서 지금 이런 정책들을 만들어내신 거잖아요. 좀 듣다 보니까 좀 약간 야, 대단하다, 감동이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우리 김진주 씨는 이런 얘기 들을 때 지금 어떤 느낌이 좀 들어요?
저는 행정에 대해서 잘 몰라서 그냥 막연하게 딱딱한 이미지가 있었는데 듣고 보니까 굉장히 창의적이고 적극적으로 행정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감동받았습니다.
네. 그렇죠. 네, 사실 우리가 그동안 행정이라고 하면은 왠지 좀 잘 안 해줄 것 같고 절차 굉장히 복잡할 것 같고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 적극행정 말씀을 해주시니까 와, 정말 달라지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되거든요. 그럼 보훈처에서 이런 적극행정의 생각을 기반으로 해서 좀 계획하고 있는 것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올해 연두 업무 보고에서 저희들이 국가를 위한 헌신을 잊지 않고 보답하는 나라를 이제 목표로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국가가 끝까지 책임을 진다는 것을 강조를 했는데요. 그 6.25라든지 월남전이라든지 전시 상황에서 이렇게 기록이 이렇게 잘 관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 기록 관리의 부실이라든지 또 지금 6.25가 70주년이 지났잖아요. 또 그분들이 다 연세가 지금 고령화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국가 유공자로 인정받고 싶어도 그런 입증자료 부족으로 인해 가지고 인정을 못 받는 부분이 많습니다. 이런 부분을 개인이 이제 이렇게 할 게 아니고 정부가 주도적으로 그 입증 책임을 하짐으로써 우리 국민들이 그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국가가 전폭적으로 그런 부분을 실천하는 그런 보훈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지켜주신 든든한 뿌리이자 위대한 역사 그 자체였던 참전 유공자를 찾기 위해서는 당신의 참여가 필요합니다.
이건 진짜 좋네요. 그러니까 내가 발빠르게 다가가서 입증하기 좀 어려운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텐데 그걸 미리 알고 먼저 찾아서 입증을 해주시겠다는 거잖아요. 아, 정말 좀 많은 분들이 이런 혜택을 좀 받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나눠보다 보니까 적극행정이 진짜 좋은 거네요. 근데 아직도 일반 시민분들은 적극행정이라는 단어 자체가 좀 생소할 것 같거든요. 좀 홍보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나요?
적극행정 홍보는 그 인사혁신처의 적극행정 울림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네네.
이제 거기를 들어가시게 되면은 적극행정에 대한 그 제도 소개뿐만 아니고 각 부처에서 하고 있는 적극행정 사례들이 다 올라와 있습니다. 그걸 보시면 또 될 것 같고요. 특히 국민이 직접 적극행정 중에 아, 이것은 우수한 정책이다라고 또 추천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 국민 추천 코너가 있으니까 그 부분도 이렇게 많이 또 이렇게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좀 이건 좀 민감한 얘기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적극적으로 이렇게 행정을 하다 보면 아까 저희가 국무총리 이야기도 했지만 그릇이 깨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한 일인데 의도치 않게 뭔가 불편함이 더 생기거나 아니면 실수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경우가 발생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 공직자가 열심히 일하는 과정에서 부득이하니 실수를 또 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적인 실수에 대해서는 어떤 책임을 감면해주는 제도를 실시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적극행정 면책 제도입니다.
아, 그럼 그 면책은 공무원을 면책해 주는 건가요? 아니면 잘 이해가 안 되는데요. 어떤 건가요?
예, 다시 설명해 드리자면 공무원이 업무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그 자체가 이제 불합리한 제도를 개선한다든지 아니면은 공공사업의 추진을 위한 어떤 공공이익을 위한 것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추진했을 때 거기에 따른 이제 실수가 나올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럼요.
그런 실수에 대해서 본인의 어떤 고의라든지 또는 중대한 과실이 없다고 하면은 그 책임을 좀 면제해주거나 경감해주는 그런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이 좀 더 시민들에게, 국민들에게 적극적으로 일을 할 수 있도록 장을 마련해 준 장치라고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예.
예, 좀 이런 제도도 불합리한 일이 없도록 좀 잘 이루어졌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오셨는데 어떠셨어요? 이 적극행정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으셨잖아요. 김진주 씨.
행정에 대해서 막연하게 딱딱하고 관료적이라는 이미지만 가지고 있었는데 오늘 이야기를 들으면서 행정의 창의적이고 또 능동적인 모습을 엿본 것 같아서 굉장히 새롭고 좋은 시간이었고 또 지금 이 시간에도 열심히 국민의 행복과 안전을 위해 일하고 계신 공무원분들께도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정말 여러 가지 이야기를 이렇게 아름다운 인자한 미소와 함께 정말 꼼꼼하게 소개를 해주셨는데 오늘 적극행정에 대해서 좀 준비한 내용 잘 전달이 좀 된 것 같나요?
네, 사실 이번 코로나19를 겪으면서 그간 범정부적으로 이렇게 추진해온 적극행정 사례들이 아마 더욱 빛을 발휘하지 않았나 내심 뿌듯하게 좀 생각하고 있고요.
네.
적극행정이야말로 앞으로 이제 급변하는 그 사회 환경 변화에 맞춰 공직사회가 대처할 수 있는 그 최선의 처방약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지난 5월 25일 그 든든한 보훈이라는 정책 브랜드를 발표를 했었거든요.
네.
더 확실한 변화로 국가유공자를 위한 다양한 보훈 정책을 펴서 어떤 정책 중심 부처로 이렇게 거듭나겠다는 다짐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 이 적극 행정을 통해서 보훈가족의 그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을 들어보니까 적극행정은 정말 국민이 더 편안해지고 국가를 더 자랑스럽게 느끼게 하는 힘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사실 대한민국 국민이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아가는 게 행복합니다라고 말할 수 있으면 정말 좋은 거잖아요. 그 중심에 적극행정이 있는 것 같아서 오늘 말씀하신 대로 좀 힘드시겠지만 더 적극적으로 열심히 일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국민의 이야기를 더 적극적으로 듣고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이런 공무원 분들이 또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더 이렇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보훈처의 이야기와 뉴스를 담는 보이스 시즌2 오늘 네 번째 적극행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선명한 목소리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